안녕하세요 여러분, 야니쁨입니다. 오늘은 짜잔, 무슨 메이크업인지 아시겠나요? 약간 인간 복숭아 느낌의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오늘은 이 팔레트를 활용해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약간 이런 느낌? 그러면 바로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야니쁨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일단 이렇게 베이스를 하고 왔는데 오늘 뭐 할 거냐면 짜잔! 요 데이지크 팔레트로 오늘은 약간 복숭아 복숭아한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해요. 이렇게 색상을 보시면은 진짜 완전 그냥 복숭아색 아닌가요, 여러분? 그쵸? 진짜 제가 이 컬러에 반해가지고 바로 데리고 왔는데 벌써 너무 예쁜 것 같아. 그냥 완전 복숭아지 않아요, 여러분? 완전 봄 웜 톤 분들한테 찰떡일 컬러예요. 여기서 이 컬러랑 이 가운데 컬러랑 이 컬러는 베이스로 쓰기 좋고 여기 얘랑 얘랑 얘는 메인으로 쓰기 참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이 팔레트로 활용한 인간 복숭아 메이크업 시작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먼저 이 컬러, 핑크빛이 가미된 살구빛 컬러로 베이스 발라줄게요. 제가 퍼스널 컬러가 되게 색 영향을 많이 받는 그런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이렇게 웜해져도 완전 피부색 노래지고 그러는데 이 컬러는 보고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어. 그냥 얘는 아, 데리고 와야겠다 이 생각밖에 안 들어가지고 너무 예쁘잖아요, 컬러가. 일단 그냥 계속 발라보겠습니다. 이렇게 베이스 발라주고 언더까지 이렇게 베이스를 발라줬어요. 그리고 이 컬러로 쌍꺼풀 라인 딱 보일 때까지 발라줄게요. 색상 자체가 그렇게 진하지 않아서 별 그렇게 발랐는지 모르겠는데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바른 거랑 안 바른 거 차이가 은근 커요, 여러분. 그것도 언더까지.
이렇게. 그리고 이 컬러로 눈두덩이에 발라줄게요. 얘는 약간 금빛 펄이 가미된 코랄? 뭔가 색이 너무 오묘해. 이 컬러가 진짜 예쁘거든요, 여러분. 한번 발라볼게요. 얘는 손으로 발라야 돼. 와씨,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아, 여러분 죄송해요. 저도 모르게 감탄사가. <laughs> 바른 쪽, 안 바른 쪽이거든요. 이렇게 양쪽 다 발라주었어요. 그리고 여기 핑크빛 컬러로 언더에 발라줄게요. 짠! 일단 이렇게 바르고 나서 아이라인이랑 애교살 먼저 그리고 올게요. 여러분 이렇게 마스카라랑 아이라인까지 해주고 왔어요. 근데 제가 속눈썹 펌을 한 상태라 이 상태에서 뷰러를 하면 이렇게 꺾여가지고 마스카라는 별로 예쁘게 안 됐는데 오늘은 색조가 다 할 거라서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 컬러로 눈두덩이 가운데만 톡톡 발라줄게요. 눈두덩이 가운데에 톡톡. <gasps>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양쪽 다 발라줬는데 글리터가 미쳤는데? 애교살에는 요거 화이트 컬러로 발라줄 거예요. 왠지 이것도 진짜 이쁠 것 같아. 이렇게 발라주었어요. 여러분, 이거 왜 안 사? <laughs> 왜 안 사? 여기서 이제 이 진한 갈색 컬러로 여기 아이라인 쪽이랑 삼각존에 아주 살짝만 발라줄게요. 오늘은 진짜 인간 복숭아 느낌 메이크업이라서 음영을 진짜 조금만 넣어줄 거거든요. 그냥 라인 쪽에 살짝, 살짝, 살짝 넣어주고 삼각존에도 아주 살짝 이렇게 한쪽, 안 한쪽. 오늘 메이크업 미쳤다 진짜. 이렇게 양쪽 다 해줬어요.
여러분, 이거는 말이 필요 없어요. 그냥 나 섀도우 사야 되는데 뭐 사지 하면은 이거 사. <laughs> 와, 이거는 진짜 와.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야. 어제 저 섀도우 사는 김에 얘도 같이 샀거든요. 약간 코랄? 그냥 바로 발라볼게요. 얘는 처음에 워터처럼 발리다가 나중에 바싹바싹 마르거든요. 그 텍스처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바로 사왔잖아요. 향기도 복숭아야. 아! 안 돼. 예쁘단 말 그만해야 돼. 예쁘단 말 그만해! 와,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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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게 카메라에서는 되게 채도가 있게 나온다. 실제 발색은 이렇게 채도가 있지 않거든요? 진짜 그냥 완전 복숭아빛인데 미쳤어. 이렇게 복숭아 메이크업 끝났습니다. 짜잔! 이렇게 오늘은 복숭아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진짜 제가 무슨 말 할지 아시겠죠? <laughs> 오늘은 성공했어. 오늘 메이크업 성공했어요. 일단은 이 팔레트 아주 아주 추천하고요. 특히나 봄웜이신 분들 그냥 저 믿고 구매하시면 되세요. 너무너무 봄웜이신 분들한테 찰떡일 것 같아. 이렇게 더 가까이에서 보여드리자면 짜잔! 오늘 이렇게 복숭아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너무너무너무너무 만족스러워요. <laughs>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